재능기부 채널의 미스터 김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꿀팁은요, 아주 간단한 꿀팁이에요. 자, 브레이크 패드 1탄 볼펜 신공에 이어서 제2탄 사이드 경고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을 운행을 하시다 보면 계기판에 사이드 경고등이 점등이 될 때가 있을 겁니다. 지금 보시는 계기판에 주행을 하는데 지금처럼 난 사이드를 당기질 않았는데 이 불이 왜 들어오지? 그러다 다시 또 꺼지고, 또 이렇게 차가 움직이면 코너링을 지금처럼 이렇게 좌회전을 심하게 이렇게 할 때에 살짝 점등이 되었다가 나가는 경우가 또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이거 왜 이상하다, 그죠? 다시 한번요. 차가 이렇게 덜커덩 하면 이거 뭐야? 예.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차가 움직이고 그럴 때 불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런 경우에는 가까운 샵으로 입고를 하셔서 제일 먼저 브레이크 오일 양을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과속 방지턱.
자, 이 차도 한번 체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시동을 좀 끄고요. 자, 오일 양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분이 브레이크 reserve tank인데요. 오일 양이 많이 부족하죠? 자, 제가 한번 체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 보이시나요? 자, 이 상태에 지금 현재 있는 브레이크 양입니다. 원래는 여기 위에 맥심의 오일 양이 항상 있어야 되는데 이만큼 미니멈까지 내려가 있는 상태죠. 이렇게 되면 브레이크 사이드 경고등이 점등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제일 먼저 브레이크 오일 누수가 있는지를 먼저 점검을 해보는 게 순서이고요. 그 다음에 누수되는 부분이 없다라고 하면 브레이크 패드를 점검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오일 양은 여기서 체크를 하고요. 브레이크 오일 누수 부분에 대해서 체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누수되는 부분은 전혀 없어요. 브레이크 파이프 쪽도 이상이 없고요. 캘리퍼 쪽도 다 이상이 없어요. 브레이크 패드를 점검을 해봐야 되겠죠? 지금 보시는 부분이 브레이크 캘리퍼예요. 브레이크 캘리퍼 앞부분이, 실린더 부분이 많이 앞으로 빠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것은 무엇을 뜻하냐면 브레이크 패드가 마모가 많이 되었기 때문에 그만큼 캘리퍼 실린더 앞부분이 앞으로 많이 빠져 있는 거죠. 먼저 번 1탄에서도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볼펜으로 이 부분을 이렇게 밀었을 때 똑딱이가 되지 않으면 브레이크 패드 점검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재능김 채널의 미스터 김입니다. 지금 보시는 부분이 캘리퍼가 브레이크 패드가 많이 마모가 돼서 앞으로 많이 빠져 있는 부분을 지금처럼 이 공구를 이용을 해서 밀게 되죠. 자, 지금처럼 이렇게 공구를 이용을 해서 실린더를 밀게 됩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공구를 이용을 해서 캘리퍼를 안쪽으로 밀게 되면 이쪽에 내려와 있던 브레이크 오일이 reserve tank로 리턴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브레이크 패드를 먼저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볼펜 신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딱. 자, 되지요? 그리고 캘리퍼도 안쪽으로 이렇게 많이 밀려 있는 상태고요. 자, 그러면 브레이크 오일 양을 얼마만큼 올라왔는지 reserve tank 확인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올라왔죠? 지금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여기 지금 검은색으로 표시해 놓은 부분이 패드 교환을 하기 전에 오일 양이었다라고 하면 지금 패드 교환을 한 이후에 브레이크 오일이 여기까지, 이곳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아주 정상이죠? 이 부분이 맥심이니까. 자, 계기판으로 가서 확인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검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더 이상 계기판에 사이드 경고등은 들어와 있지 않네요. 자, 모든 수리는 다 마무리되었고요. 오늘 영상의 주제는 주행 중 사이드 경고등 점등 및 반복적으로 들어왔다 나갔다를 반복할 때 또한 브레이크 패드를 점검을 받아야 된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1편 볼펜 신공이었죠. 운전자가 간단하게 볼펜 한 자루로 브레이크 패드 점검하는 요령에 이어서 두 번째, 주행 중 사이드 경고등이 점등이 되면 또한 브레이크 패드 점검을 받아야 된다 라는 영상을 가지고 오늘 영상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간단하면서도 운전자가 운전을 하면서 가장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기본적인 상식을 알려드리는 재능 기부를 계속 이어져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재능기부 채널의 미스터 김입니다. 감사합니다.